부동산 투자 유망지역 찾는 방법과 투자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이유 한 가지만 찾아라. 요랬을 때, 어, 이 사례를 보여드리면 너무 이해가 쉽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나 사례를 보여드릴 겁니다. 어, 김포에 있는 구래역 화성파크드림과 경북 구미시에 있는, 어, 도량 롯데캐슬, 이 아파트 두 개를 비교를 해볼 거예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도를 보면, 자, 지도를 잠시 켜겠습니다. 일단 경기도 김포시, 김포시 구래역, 구래역으로 가면, 자, 제가 이야기했던 아파트가 어떤 거냐, 요 아파트예요. 어, 여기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역, 이 김포 골드라인이 들어가는데 이 골드라인이 한 방에 어쨌든 쭉 가서 어디까지 가냐면, 어, 서울 강서구까지 들어갑니다. 네, 서울 강서구까지 들어가는 이 노선이에요. 서울 강서구 김포국제공항역까지 이렇게 가는 노선이고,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역까지는 몇 분이 걸리냐? 뭐 한 사백삼십오 미터. 그래서 뭐 십 분 이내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죠. 그리고 밑에 김포 구례 초등학교 바로, 바로, 바로 있습니다. 바로 거의 초품화 수준으로 바로 붙어 있어요. 예. 여기에 김포, 어, 구래역 화성파크 드림, 음, 요거 하고 하나 더 볼 게 이제 구미 도량 롯데캐슬, 구미에 있는 도량 롯데캐슬인데 여기는 위치를 보시면, 어, 이제 구미에 여기가 구도심이죠. 구도심이고 그 이제 구미역이 있는, 그래서 지적 편집도로에서 보면 여기가 이제 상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도량 롯데캐슬은 여기서부터 좀 한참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역도 보면, 자, 뭐 역이 거의 없다 봐야 되는데 여기 기차역이죠. 나중에는 이게 이제 지하철처럼 복선 전철화가 들어올 계획은 있지만, 그래서 보면 일 점 팔 킬로미터, 그러니까 역세권도 아니죠. 음, 그리고 도시도 구미가 조금 더 소도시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도 아니고 뭐 흔히 말하는 지방, 음, 지방의 도시고, 초등학교도, 어, 바로 앞에 있기는 한데 조금 대로변을 건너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로드뷰를 보자면 여기가 도량 롯데캐슬이고 옆에 이제 이게 도산초등학교라고 이렇게 건너가야 되죠. 어. 그럼 뭐 이 정도면 또 가깝긴 하니까, 음, 그리고 천이백육십 세대고. 자, 제가 어, 코로나십구 사태 때 어, 코로나십구가 이천십구 년 말에 터져서 우리한테 시, 실질적으로는 이천이십 년 겨울, 그 다음 뭐 봄, 이때쯤에 이제 우리가 코로나 사태가 터졌다라고 볼 수 있죠. 그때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앞으로 돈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어, 집값이 오를 것이다 어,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구미를 뛰어갔어요. 바로 구미를 뛰어가서, 왜냐하면 가성비가 가장 좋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당시는 주택수에 대한 제한의 뭐 규제가 덜했단 말이에요. 지금은 뭐 취득세를 엄청 내야 되지만, 그래서 그때 봤을 때 요 도량 롯데캐슬 서른네 평이 가격이 대략 얼마였냐면 삼억이었습니다. 삼억. 그리고 조금 전에 아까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으로 들어가면 그 비슷한 시기에 요 아파트는 과연 얼마였을까? 이 아파트는 과연 얼마였을까? 실시간 채팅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 아파트는 얼마였을까? 어, 이게 얼마였냐면 비슷하게 삼억이었어요. 우리가 딱 그냥 잘 모르는, 그냥 앞뒤 떼고 잘 모른다고 가정하고 봐도 그냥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이 더 좋아 보이지 않아요? 서울로 어쨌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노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런 신도시, 어, 요렇게 아주 쾌적한 신도시고, 음, 살기 좋게 되어 있는 신도시고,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고, 단점이 없죠. 예. 그런데 똑같은 삼억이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김포 내에서는 조금 뒤쪽이에요. 여기 김포시라고 검색을 이렇게 행정구역을 보면 어, 김포시에서 조금 전에 도량, 아, 화성파크드림이 여기 있습니다. 김포시가 망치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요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물론 뒤쪽이지만 어, 그래도 경기도 아닙니까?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똑같은 삼억이었는데, 자, 어, 자, 똑같은 얘가 삼억이었는데 보세요. 어, 오, 어, 도량 롯데캐슬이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까지 올랐어요. 사억 오천에서 오억. 그때 그러면 김포 구래역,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은 얼마가 됐을까? 얼마가 됐을까? 똑같은 이제 삼억에서 시작했는데, 어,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은 얼마가 됐을까? 이런 이제 부동산 투자는 끊임없이 무언가 가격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얼마 됐냐? 결론은 거의 비슷비슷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구미를 뛰어갔다 했고, 우리 이제 상가 강의를 해주시는 길목 강사님은 요 아파트를 샀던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 중에 그냥 임장 중에 이야기를 툭 던졌는데, 어, 요 자기는 이제 김포의 아파트를 샀는데 삼억 주고 샀던 게 이제 사억 오천 됐다. 이랬을 때 저는 아, 시기를 보-, 물어보고 아, 그냥 당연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구미의 삼억 아파트가 사억 오천 될 동안 경기도 수도권에 그리고 서울로 들어가는 노선을 끼고 있는 역세권의 아파트가 삼억짜리가 똑같은 사억 오천이 되었다? 이거를 이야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이제 빨간색이 구래역 화성파크 드림이고 파란색이 이제 도, 구미에 있는 도량 롯데캐슬입니다. 그래서 시세를 보면 약간 밑에 있긴 하지만 때로는 따라잡았다가 또 밑에 있다가, 이거는 실거래가가 점으로 찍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되는 건데 거의 비슷하죠. 약간 구래역 화성, 화성파크 드림이 조금 먼저 오른다 뿐이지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오른 이유가 경기가 좋아져서 어, 아주 막 소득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래서 가격이 오르냐 했을 때, 그러면 코로나 때는 경기가 안 좋았어요. 그런데 가격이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 어, 기, 뭐 개발 호재를 보면 요 개발 호재가 김포가 훨씬 많죠. 김포는 개발 호재가 많은데 이 개발 호재 때문에 가격이 똑같이 올랐느냐, 또 그것도 그거라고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정답은 뭐냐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결국에는 돈의 힘 때문이에요. 돈의 힘. 음. 돈의 흐름, 그 다음에 돈의 양. 얼마나 많은 돈이 여기로 쏠리느냐. 그래서 결국에는 얼마나 많은 돈이 이 지역에 이 아파트로 오느냐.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결국에 돈의 힘 때문이다. 이게 거의 칠십 퍼센트. 제가 생각했을 때 부동산 투자를 봐야 될 때 이 돈의 흐름, 돈의 양, 어, 이게 칠십 퍼센트다. 그래서 코로나 때는 어, 그러면 남은 이십 퍼센트가 뭐냐? 입지. 남은 이십 퍼센트가 입지. 그 다음에 오 퍼센트가 한 개발 호재. 또 오 퍼센트가 단지 컨디션 있죠. 상품 가치. 어, 결국에 부동산은 이제 이렇게 시장 흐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아파트가 들고 있는 입지, 그 다음에 이 아파트의 상품 가치라고 해서 뭐 세대수는 얼만큼 되고, 아파트 단지 자체의 가치를 이야기해요. 연식이 얼만큼 되고, 뭐 구조는 얼마나 잘 빠졌느냐, 조망권은 또 어떻느냐, 뭐 이런 단지의 컨디션, 상품 가치 이렇게 나뉘거든요. 시장, 입지, 상품 가치 이렇게 나뉘는데 이 중에 가장 중요한 칠십 퍼센트가 뭐다? 어, 바로 돈의 힘이다. 그 다음 이제 삼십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돈의 힘이고 이십 퍼센트가 이제 입지고, 요 중에 이제 남은 십 퍼센트 중에 이제 오 퍼센트가 어, 개발 호재, 또 오 퍼센트가 단지 컨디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알고 보셔야 내가 제대로 투자하실 수도 있고 또 제대로 내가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돈의 파워다. 어, 어, 돈이 어디로 흐르고 그 다음에 얼만큼 흐르느냐, 이게 이제 자산 가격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저는 부동산 상승론자에 가깝거든요. 근데 오늘 강의를 들어보면 아, 상승론자인가 싶을 건데 저는 부동산 상승론자입니다. 왜냐하면 어, 칠십 년대 때 닉슨 대통령 때 이제 금본위제가 폐지됐죠. 예전에는 돈을 금의 양에 비례해서 만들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돈의 양은 늘어날 수 없고 고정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저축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이런 법칙이 맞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칠십 년대 이후 칠십일 년도인가 그런데 이제 금본위제가 폐지되면서 돈은 마음껏 만들어낼 수 있는 그냥 신용화폐입니다. 신용이 담긴 종이 쪼가리예요. 그래서 돈은 마음껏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너무 마음껏 만들어내면 부작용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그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면서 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그러면 돈이 계속 만들어지면 시중에 돈의 양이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실물 자산인, 어, 부동산 같은 대표적인 실물 자산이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겁니다. 짜장면 값이 오르는 이유와 비슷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자산 가격은 계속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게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화폐를 만들어낼 수가, 아, 안 만들고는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음. 단지 이제 조정이 있을 뿐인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부동산 투자자들은 매우 힘든 시기죠. 그런데 여기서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과연 부동산 자산이 없는 사람과 지금 힘들긴 하지만 부동산 자산이 있는 사람 중에 당장 일 년, 이 년은 힘들 수 있지만 십 년 뒤에 웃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결국에는 부동산 자산을 들고 있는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어, 자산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왜냐? 자본, 현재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화폐를 계속적으로 발행하기 때문에 화폐는 시중에 계속 늘어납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제 부동산 자산 가격은 계속 오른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돈의 가치, 돈의 가치를 봤을 때 우리는 흔히 뭐를 생각하냐면 금리를 생각해요. 이제 돈의 가치, 금리, 금리는 뭐냐? 내가 일억을 빌렸을 때 이거에 대한 대가를 얼마를 주느냐, 돈을 빌렸을 때 이거에 대한 대가로 얼마를 추가적으로 주느냐가 금리잖아요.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돈이 귀해집니다. 예. 왜냐하면 도, 같은 돈을 빌리는데 더 이자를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금리가 떨어지는 시기에는 돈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금리는 누구나 알 수가 있어요. 조금만 관심이 있으면 아, 요새 금리 좀 높다, 요새 금리 낮다, 이렇게 금리가 상승기다 하락기다 어느 정도 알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금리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시장의 초보분들이, 일반 대중분들이 어, 얼마, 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유동성입니다. 유동성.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돈의 전체 통화량인 거예요. 이 시중의 통, 통화량이 얼만큼 풀렸느냐, 얼만큼 다시 회수하느냐, 덜 풀리느냐, 많이 풀리느냐. 이 유동성이 훨씬 중요해요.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 돈을 마, 많이 풀어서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질 거기 때문에 어, 경기 악화가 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금리도 낮췄지만 사실상 시중 통화량을, 시중의 통화량을 엄청나게 푼 거예요. 돈을 엄청나게 푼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금리를 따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외화가 미국으로 외화 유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돈이 우리나라 돈이 빠져나가서 미국으로 가기 때문에. 예. 근데 자, 금리를 못 올리는 상황에서 우리는 경기가 안 좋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돈을 풀어야 돼요. 어, 그래서 금리를 높이냐 낮추냐도 중요하지만 시중에 얼만큼 돈을 푸느냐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던 게 지금은 금리를 낮출 수 없는 현실이다. 왜? 미국과 금리차 때문에. 그러면 유동성을 풀어야 되는데 지금은 독특하게 풀 수밖에 없다. 과거처럼 금리를 낮춰서 푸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공공개발 사업을 많이 하는 거예요. 도로, 철도, 신도시, 산업단지 이런 것들을. 그래서 지금 어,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 정책 이야기, 어, 정부의 이야기가 아니고 어, 개발 호재가 빵빵 터지는 거예요. 어, 용인에 뭐 삼백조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김포에 제이 한강신도시를 만들겠다. 이, 그 집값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신도시를 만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제 역세권 신도시를 만들겠다. 뭐 계속 일. 왜냐하면 그 지역에 이런 공공사업으로 인해서 계속 돈을 풀 수 있도록 조금 다른 방법으로 유동성을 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경, 우리나라는 경기가 안 좋은데 금리를 미국 때문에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다르게 우리가 어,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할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이 주식과는 다르게 또 부동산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부동산은 이제 이 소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득과 함께 이 소득이 오르는 만큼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는 아주 정상적인 시장이에요. 그런데 이제 소득 이상 초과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는 과열됐다라고 볼 수 있고, 소득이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덜 올랐다, 소득 대비 덜 올랐다 하면 이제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주식은 누구누구 개개인이 꼭 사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요. 그런데 이제 부동산은 꼭 있어야지만 사는 거예요. 내가 거주, 그러니까 매매로 해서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의식주 중에 하나죠. 내가 전세든 월세를 내고라도 어쨌든 이 어, 주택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월세를 내는 사람이든 전세를 내는 사람이든 매매를 하는 사람이든 결국에는 내 돈 플러스 대출을 해가지고 혹은 보증금을 받아서, 그러니까 내 소득으로 모은 돈 더하기 빌려온 돈을 가지고 부동산을 내가 거주하게 됩니다. 취득하든 전월세를 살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소득 대비 집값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예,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 소득이, 저는 아까 이야기했죠. 이 구, 그 구래역 화성파크드림이 우리 길목 강사님이 삼억 주고 사서 사억 오천 됐다 했을 때 어 그냥 당연하다 생각했다라는 거. 예, 그게 왜 그렇냐. 자, 결국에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늘에서 이렇게 돈이 떨어지는데, 하늘에서 돈이, 돈비가 떨어지는데 어디부터 이 물이 돈이 닿겠어요? 제일 높은 곳부터 닿겠죠, 돈이. 제일 높은 곳부터 순차적으로 돈이 떨어, 떨어지다 보면 제일 높은 데부터 돈이 먼저 쌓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제일 높은 데가 어디냐? 가치가 높은 곳이에요. 어. 결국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데 이 인플레이션이 어디부터 반영되냐? 가치가 제일 높은 곳부터 반영된다. 그러면 이 가치는 무엇을 말하냐? 도시와 입지 플러스 상품 가치. 예. 그래서 이런 거 있죠. 어, 어디 지역은 상급지지만 구축 아파트라서 십억짜리 아파트예요. 그렇지만 이제 B급지를 보면 어, 입지는 B급, 이급지인데 신축이라서 얘도 가격이 뭐 십억이에요. 그러면 거의 동시에 어, 같은 상승 흐름에서는 거의 동시에 비슷하게 움직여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입지 가치와 상품 가치가 합쳐가지고 이 전체 가치라는 걸 만들어내는데 이 가치가 좋은 곳부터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고 많이 받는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계속 나중에 복습으로 계속 들으셔야 돼요. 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이유, 제일 큰 이유는 이 돈의 파워다. 이게 다른 말로 인플레이션이다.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은 어디부터 많이 흐르냐? 하늘에서 떨어진다 생각하면 제일 높은 곳부터. 그래서 제일 좋은 도시에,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도시 하면 서울이죠. 서울 중에서도 제일 좋은 입지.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입지는 조, 구를 말하는 거예요. 구. 무슨 무슨 구, 무슨 무슨 군 해서 서울에서 제일 좋은 구는 어디냐? 강남구, 그 다음 서초구, 그 다음 송파구거든요. 그래서 강남구의 대장 아파트부터 이 인플레이션이 반영이 되고 많이 오르는 거고요. 그리고 쭉 떨어지다 보면 가장 안, 도, 안 좋은 도시에 안 좋은 아파트에 제일 마지막에 이 인플레이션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장이 오면 어, 좋은 도시에 좋은 아파트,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부터 오르기 시작하다가 이제 안 좋은 도시에 안 좋은 아파트가 오르려고 하는데 이 돈에 어, 돈비가 내리는 게 이 장마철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부동산이 무엇 때문에 오르냐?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른다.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은 순서가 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순서가 어, 코로나 때는 전국을 동시에 돈을 풀어버리니까 안 오르는 지역 없이 다 같이 올랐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 같은 특수상황, 어, 특수, 특수상황은 잘 없겠죠. 그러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어, 제일 좋은 도시부터 인플레이션이 흘러야 되는데 서울이 이제 앞으로 삼기 신도시, 삼기 신도시가 입주하겠죠. 그래서 뭔가 투자하기에 애매해졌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도시인 부산을 보는데 이 부산이 투자하기에 좋다. 그러면 부산의 인플레이션이 많이 반영이, 어, 돈이 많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또 부산이 안 좋다. 그 다음 대구를 보는데 대구로 가게 되고, 만약에 서울, 부산 또 좋다. 근데 서울이 많이 올랐다. 그러면 아, 서울은 많이 올랐으니까 부산을 볼까 해서 부산을 봤는데 어, 부산도 좀 많이 올랐네. 그러면 이제 대구를 볼 거 아닙니까? 근데 대구는 어, 공급량이 너무 많아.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물길이 틀어지는 거예요. 아, 대구 빼고 그 다음 어디 있어? 하니까 인천. 그 다음 어디야? 대전. 그 다음 어디야? 광주, 울산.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흘, 어, 순서대로 이렇게 돈의 흐름이 쫙 흘러가는데 어, 여기가 상승이 기대되지 않는다 하면 그 돈이 그 지역을 건너뛰어서 다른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가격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돈의 흐름이다. 예.